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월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11월 10일 오늘 날씨 쌀쌀해졌어요. 이제 겨울이 시작하나 봅니다. 한국경제, 매일경제, 첫 신문은 이렇게 다른데 내용은 어차피 똑같아요. 65세 정년 연장. 이제 정년만 연장해버리면 그냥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연장을 해버리면 급여 구조가, 임금 구조가 다시 생기니까 이 돈에 대한 30조 부담이라는데, 그리고 고용보험 만약에 그것도 거덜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연장만 한다는 게 아니라 그 나머지 부분도 생각을 좀 해가지고 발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경제, 미국 죽음의 가오리를 띄웠다. 야, 이 가오리 이거 뭔지 압니까? 바다에 있는 드론입니다. 연료도 필요 없다고 그리고 부력으로 이렇게 움직인대요. 1년 동안 지금 바다를 이제 앞으로 헤맬 거라는데 미국과 유럽 민간 자본으로 기술 패권을 노린다. 야, 멋있잖아요, 가오리. 와, 가오리 찐 맛있는데. 자, 지금 미국과 중국이 싸우는 중에도 지금 중국은 지금 로봇도 만들고 AI 배터리부터 해서 중국의 휴머노이드 전기차를 이제처럼 구입할 것이다 하면서 이제 얘들이 전기차, 휴머노이드 로봇 잘 만들었다. 근데 만들고 지금 배터리도 전기차도 잘 팔리고 뭐 그렇더라고요. 일단은 뭐 우리보다는 안 낫겠습니까? 자, 여러분 앞으로 이제 사망보험금을 내가 다 쓰겠다, 일반 보험 말고 그거 죽으면 나오는 거 그거 뭐고 종신보험. 이러면 이제 종신보험 좀 드는 사람도 좀 있겠다, 그죠? 종신보험은 죽어야 나오는 건데 살아서도 받으면은 현금화하면은 생활, 이제 나이 들어서 생활비에도 보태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일단 전 없습니다. 뭘 손잡았는지 모르겠네. 정청래 100일 회견 대신 유기견 봉사를 갔는데 좀 항상 가시오. 항상, 항상. 진짜 했는지 모르겠다. 똥 치우고 오줌 치우고 산책시키고 다 했는가 모르겠네. 자, 블랙웰 수요가 매우 강력하다. 중국은 수출 못하잖아요. 트럼프가 못하게 해가지고. 자동차용 넥스페리아 칩 공급난 EU 중국 비군사용 수출을 허용했다는데요. 중국한테. 어이, 내하고 상관이 없나? 큰 뉴스. 환전 없는 무역 첫발. 뉴욕에서 이제 원화로 거래를 한답니다. 대신에 이제 그 원화를 한국에 있는 한국 물건을 사면은 그 원화를 다시 결제를 한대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또 있어지고, 지금 환율이 무진장 오르잖아요. 잘하면 1500선도 넘겠다. 1500, 1600원까지도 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면은 급한 불 조금 끌 수도 있다고 합니다. KB 취약점 자영업의 최다 규모 투입. 뭐 돈 빌려준다는 거잖아. 갚을 돈이 없어.
LG전자, 좀 올라가야 되는데, LG전자. 돈 먹는 하마, 데이터 센터 오픈AI 세액 공제해달라. 지금 오픈AI가 지금 뭐 수익은 안 나고 돈만 계속 들어가니까 미국에서도 뭐 말이 많죠, 지금. 우수 인재들 모셔라. 과학 인재 이제 시작하냐. 이제 시작해. 언제 따라가냐. 풀먼 K 두부 차라리 이게 식품 파는 게 낫겠다. 하지만 확인해야 됩니다. 여러분, 중요한 뉴스. 비만 치료 제품은 화이자. 화이자가 지금 노보노디스크하고 둘이서 지금 어느 회사를 인수했냐 하면은 이 지금 요새 메세라라는 이 스타트업 기업인데 주사형, 알약형, 경구형 두 가지를 다 만드는 회사라고 해요. 연구를 하고 있다는 거지. 예. 그래서 지금 이 회사를 서로 이제 차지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화이자가 품었어요. 예, 그래서 화이자가 주가가 많이 오를 것이다. 이제는 비만약이 앞으로 대세다, 그죠? 비트코인 하락에 힘 못 쓰는 코인주 그래도 간다. 엉덩이 무겁게 가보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가보자. 공포에 사는 겁니다. 저번에 샀으면은 이더리움도 좀 단타를 쳤어도 좀 벌었을 것 같아요. 고액 월세 사는 코인 부자 누구냐? 알고 봤더니 주식 부자, 뭐 토지, 뭐 부동산 부자도 있는데 코인 부자, 코인 자산에 현금을 확보한 영리치가 많이 늘었다고 하네요. 이런데 어떻게 코인을 안 합니까? 응? 이거는 이 영리치들은 조금 빨리 가갖고 일찍 한 거고, 우리는 조금, 저도 그렇다고 지금도 늦은 건 아닙니다. 이제 그 흐름이 4년 주기의 흐름이 깨졌을 뿐이지, 꾸준히 그냥 없다 생각하고 깔고 앉아있으면 갑니다. 이상한 알트 사지 마세요, 여러분. 트럼프 시대 일종의 해프닝으로 끝날 것. 저도 이렇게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면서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해프닝도 이런 해프닝이 없습니다. 전 세계를 말아먹는 이런 해프닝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죽음의 가오리 이었다. 야, 미국 따라올 수 없다. 그거는 맞는 말이네. 4000피 깨지자 분리과세 인하로 급선회했다. 좀 깨지니까 오늘 또 4000피 올라갔잖아. 뭐 자꾸 일희일비하냐. 그냥 좋은, 그냥 이렇게 하기로 했으면 그냥 가는 거지. 일단은 이제 지수가 올라가게 여러 자리를 깔아주고 기업 환경을 조성하고 뭐 그런 걸 좀 하면 되지. AI 열풍에 가려졌던 배당주 시간 오나? 이제 연말이니까. 연말에는 원래 배당주 시간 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이거 큰 뉴스 아닙니다. 연말에 배당 옵니다. 자, 만타레이입니다. 이 가오리의 이름은 만타레이. 바닷속 1년 내내 누빈다. 부력 엔진으로 잠수를 한답니다. 해류 흐름으로 프로펠러를 돌리고 전례 없는 하이브리드 동력 기술이랍니다. 멋지다. 앞으로는 이런 기술이 대우받아야 됩니다. 자꾸 의사만 하고 하면 안 된다, 우리나라. 국민연금 뭐 주식 비중, 우리나라 주식 비중 줄인다 하더 뭐 또 올린다 카노. 어제 또 4000피 깨지니까, 아래께 4000피 깨지니까 또 이렇게 한다. 일희일비 한다. 일희일비해.
계좌 해킹해서 100억 빠져나가 소송당한 미래에셋. 웃잖어, 웃잖어. AI 거품론 날린 팀 엔비디아 칩 생산 늘린다. 오, 지금 이거 요즘은 반도체도 모자라가지고 AI 쪽으로 다 들어가 버리고 이러니까 지금 컴퓨터 부품 가격이 고공행진입니다. 지금 컴퓨터 조립하시는 분 돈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가지고 더 오르겠던데요, 그죠? 삼성이 미국에서 신용카드를 출시한다네요. 조건이 좋은가? 결제 무제한 2%, 제휴처 결제 시 무제한 3% 환급해주고, 우와, 무제한이죠, 무제한. 제한이 없대. 저는 이 말은 맞는 것 같아요. 최태원, 기본기 없는 AI 전환은 실패. 계속 사업을 점검해야 돼. 정말 맞아요. 지금 AI 한다 하니까 너도 나도 AI, AI 하고 뭐 갑자기 막, 과학이 좋아요 하면서 아들 인터뷰 해놨고, 우리나라는 이게 문제다. 이게 문제야. 응? 기본기가 없단 말이야, 우리나라는. 기본기를 배워가 미국에 다 있단 말이야. 정말 이 말 진짜 오늘 와닿는 말입니다. 한국과 달리 중국에서는 전기차 배터리 확보 전쟁이 가비된 CLTA 구매 줄 서갖고 있다는데, 우리나라는 전기차 안 하고 좀 하이브리드 차 하고 있는데, 전부 다 요, 자신의 그거, AI 이야기. 그런데 우리나라, 미국 관세 뚫고 고급 바닥재로 매출 5천억 이런 사람도 있네. 야, 이게 진짜, 진짜, 이게 진짜 징계다, 징계. 그 다음에 미국에 1조 8천억 기술 수출했단다. 항암 타겟. 우리나라 바이오 잘한다니까. 여러분, 바이오주 담으라니까요. 왜 바이오주 안 담으세요? 전 바이오주 지금, 그저께 담은 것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담으려고 했는데 계속 올라가지고 지금 타이밍을 놓쳤어. 하지만 언젠간 내려간다. 어차피 장기로 갈라 그랬어요, 저는. H&M. 제가 좋아하는 H&M. 요즘 동성로를 안 나가봐도 H&M을 못 가봤어. 내가 참. 내일 한번 나가볼까? 오래간만에. 아, 또 귀찮은데. 재활용 중고거래. H&M이 재활용한 섬유로 옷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옷이 좀 많이 단가도 싼데 옷이 정말 넘쳐나요. 온 세상에 넘쳐나. H&M, 와, 이 사람 잘생겼네. H&M 스웨덴 회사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와가 케데헌 성집으로 와갖고 오만상 낙서에 샀는 모양이네. 야들아, 아무데나 낙서하면 안 된다. 지우는데 돈 든다. 뭐 낙서하면 그냥 보고 가면 되지. 오늘 K푸드는 H마트에서 웃는다. <laughs> H마트 미국에 있는 한인마트잖아요. 장사 엄청 잘 된답니다. K푸드 덕분에. 잘 됐죠? 풀무원도 이제 미국으로 진출한다 하고, 풀무원은 진출해도 된다. 질이 참 좋은 제품이다. 가격은 비싸다. 하지만 미국 식품은 더 비싸다. 는 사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재밌는 뉴스가 있었나 모르겠는데, 저 가오리 너무 멋있어. 우, 비싼 거. 여러분 저녁 잘 드시고요. 저는 내일 휴무입니다. 빠이빠이.